<laughs> 그거 좋아해?
오늘 5일인가요?
그냥 얼굴만.
4일이요.
와.
4일.
벌써 목요일이네.
1999년 5월 9일 29일. <laughs> 생일이지.
응.
중복순열은 일단 중복이 허용이 되고요.
네.
중복이 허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체크하죠? 네? 똑같이 A를 추출 가능하다는 거예요. 똑같은 거를 두 번 뽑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순서가 있어. 순서가 있는지 없는지는 어떻게 알죠? 어떻게 알아요? A, B로 놓아본 것하고 B, A로 놓아본 것이 순서가 있으려면 같아야 달라요?
다르죠.
다르죠. 그죠? A, B로 놓은 것과 B, A로 놓은 것이 다르면 순서가 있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순서가 있고 중복을 허용해서 뽑으면은 우리가 n 파이 r이라고 하고 n은 n의 r제곱이죠. 응? 이거는 n개 중에 r개 뽑는 거야.
네.
N개 중에 r개 뽑는 거라서 이렇게 자리가 r개야. 이게 자리가 r개인 거야. 그냥 여기 요 첫 번째 속에 넣을 수 있는 내용물이 n가지인 거야. N가지. 얘도 몇 가지야? N가지. 얘도 n가지, n가지, n가지. 그래서 n가지 이런 식으로 되면은 n을 r번 뽑는 거야, 이렇게. 이 문제는 이제 여러분이 뭐가 n이고 뭐가 r인지, 뭘 자리로 깔아야 되는지가 헷갈려. 문제를 읽으면, 글로 되어 있는 문제를 읽으면 뭘 자리로 깔아야 되지 그게 헷갈립니다. 그래서 이거 체크를 해봐야 돼요. 체크를 하는 과정에서 중복 허용 체크를 하면은 N하고 R이 나옵니다. 순서 체크할 때는 N하고 R이 안 나오는데 중복 허용하면은 N하고 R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윗자리에 중복이 되려면 여기도 A, 여기도 A를 놓을 수 있어야 돼. 그러면은 A, A가 놓아지면은 이게 밑에가 자리고 위에가 그 내용물인 거야. 무슨 말인지 한번 봐봐. 안타깝게도 민혁이가 3년 후에는 군대를 갑니다.
너도 가. <laughs> 군대 가면 좋은 점이 있어요. 이맘때쯤 되면 위문 편지가 옵니다. 낯선 초딩들에게 겨우겨우 글씨를 쓸 줄 아는 그들이 여러분에게 편지를 써줍니다. 초딩 A, B, C, D가 있는데요. 얘가 우체통 P, Q, R에다가 편지를 넣어요. 그래서 네가 있는 부대에 가는 우체통에 가면 그 아이의 편지가 너에게 옵니다. 그게 그렇게 가슴이 따뜻해질 수가 없어요. 왜냐면 군대에 있으면 진짜 가족들이 좀 한가할 때 빼고는 아무도 너에게 관심을 갖지 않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런 초딩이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세상은 따뜻하구나 여러분 느낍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A, B, C, D가 어떤 우체통에 넣는지. 그래서 저 편지 4통과 이 우체통이 가질 수 있는 순서의 개수를 세보는데, 그럼 이제 그걸 해보는 거야. A라는 편지를 P에다 넣고 B라는 편지를 Q에다 넣었을 때랑 A라는 편지를 Q에다 넣고 B라는 편지를 B에다 넣었을 때랑 같아요, 달라요?
같아요.
왜 같아?
달라요.
달라. 이거는 호진이한테 가고 이거는 민혁이한테 간단 말이야. <laughs> 다르다는 게 무슨 뜻이죠?
중복.
아니, 순서라니까요. 참 이거 세 개든 네 개든 100개든 1000개든 두 개만 갖고 순서를 체크를 하라고. 순서가 있으니까 순열로 가야겠구나.
음,
그죠? 그 다음에 중복 체크를 하거든. 그죠? 그러면은 중복 체크는 상식적으로 해야 돼. A라는 초딩이 편지를 썼단 말이야. 아, 나는 편지를 썼으니까 민혁이 형한테도 보내고 호진이 형한테도 보내야지. 이러면 돼요, 안 돼?
안 되죠.
안 되지. 한 통뿐이 안 썼는데. 초딩도 그거 억지로 쓴 거야. 너한테 받을지 모르고 선생님 쓰라 그러니까 억지로 쓴 거란 말이야. 편지를 지금 선생님이 쓰라 그래서 쓰고 있어요. 뭐 이렇게 온단 말이야. 이거 안 되잖아. 그런데 A라는 편지도 P 우체통에 넣고 B라는 편지도 P 우체통에 넣는 건 가능해, 안 가능해?
안 돼요.
안 되죠? 어?
네.
혜윤이 어린이가 쓴 편지통도 민혁이한테 보내고 경빈이 어린이가 쓴 편지도 민혁이한테 보내면 돼, 안 돼?
돼요.
된다니까. 그죠? 이건 되잖아. 이건 안 되고 이건 되잖아. 그럼 얘가 자리고 요게 채울 수 있는 내용물인 거야, 이렇게.
음, 네.
돼요? 그럼 A가 선택할 수 있는 우체통이 몇 개인 거야? 세 가지. B가 선택할 수 있는 우체통도 중복이 허용되고 순열이니까 B도 몇 가지야? 세 가지. C도 세 가지. 이렇게 각 자리에다가 n가지씩 곱해준 게 세 가지 이렇게. 그래서 3의 4승 이렇게.
받아도 됩니까? 이게 글이 길어지면은 뭐가 N이고 뭐가 R인지 안 된단 말이야. 어떻게 해봐? 두 개만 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깔아보고 저렇게 자리를 깔아봐. 그렇게 빨리빨리 지금 연습을 해야 6, 7월 달 되면은 그냥 모의고사 보면 그냥 바로바로 나와. 시간이 흐르면 바로바로 나와. 지금은 이거 노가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두 개씩만 갖고 이렇게 놔보고 저렇게 놔보고 연습을 해보란 말이야. 알겠습니까? 왜 울어?
네?
울지 마.
안 울어요.
응. 안 울었으면 됐어. 좋아. 그 중에 함수의 개수를 좀 보면은 함수의 개수 어떻게 해줬나?
아니,
저저 저번 주. 저저 저저번 주.
저 저번에
기억나요? 정의역의 원소의 개수가 x고 공역의 원소의 개수가 y인데 fx는 x에서 y로 보내는 유한집합과 유한집합에서 대응 관계로 정의된 함수야. 어? 선생님 저 함수는 미분 가능해요? 아니야, 안 돼. 유한집합에서 정의하는 함수는 다 그냥 불연속이야. 다 미분 불능이야. 그래서 미분 가능성과 미분 불능성을 체크하지 않고 함수의 개수만 체크합니다. 유한집합에서. 이때 그냥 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해요?
중복순.
중복순열. 이거 없으면 인터넷 힘들잖아.
네.
어떻게 구해요? Y 파이 X로 구해요.
Y.
두 번째, 1대1 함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해요?
C였나?
팩. 아닌데? 어.
심장에서 벌컥벌컥 쏟아져 나온 시뻘건 뜨거운 액체. 뭐로 구해요?
P요.
YP X.
X.
세 번째, 1대1 대응은 정역의 원소 개수랑 공역의 원소 개수랑 치역의 원소 개수가 같거든요. 그래서 YP, Y는 XP, X여서 X factorial, 당연히 Y factorial 되겠죠. 이렇게. 똑같으니까. 네 번째, X1이 X2이면 좁네. 얼굴 커지게 하기. 커졌다.
불교자 자식이.
쌤,
왜?
근데 이거 1대1 대응할 때요. 무조건 그럼 X랑 Y랑 같아야 돼요.
들었죠? 들었죠? 1대1 대응은 정역의 개수와 공역의 개수, 원소의 개수랑 측의 원소의 개수가 같아야 됩니다.
그럼 그 안에 내용물도 같아야 돼요.
아니, 그건 상관없어. 개수가 같아야 됩니다. 비둘기집의 원리잖아요. 비둘기집 원리. 얘는 뭐야?
증가.
증가함수 또는
감소.
감소함수면 얘는 YC X x1이 x2인데 fx1이 그냥 같이 놔야겠다. fx2이면 y h x로 구하자. 아, 경빈이가 터키를 갔다 왔구나.
안 갖고 왔는데.
그래, 터키 갔다 온 사람 없네.
제가 다
근데
터키어로 인사 뭐라 그랬지?
메르하바.
Merhaba, merhaba. Merhaba. 어?
아니야.
저거 내신에 나오는데 수능에 잘 안 나오거든. 수능에 나올 때는 함수의 개수를 뭘 기억해야 된다 해서? 자리는 X로 깐다 기억하라고 했죠. 자리는 X로 깐다. 자리는 X로 깐다. 이거가 중요해. 머리카락이.
선생님, 이번 주 주말부터 모의고사 보러 가야 돼요?
야! 네.
<laughs> 진짜요?
왜요?
<laughs>
아, 내일이 무슨 요일이죠?
금요일이요.
금요일날 15문제 테스트, 미니 테스트를 봐서 모의고사 면제자를 결정하겠습니다.
어.
아까 그게 왜 의문이 들죠? 내신 100점 나와요? 전교 1등 나와요? 1점 나와요? 그럼 내신으로 지금 대학 확실해요? 그럼 뭐야? 그럼 수능 안 봐? 수능 안 보고 바로 대학 갈 수 있어요? 그럼 어쩌라고?
아, 그래서 주말에 나와야 되는 건가요?
주말이라고 하지 마. 토요일이잖아. 일요일은 부르지 않겠습니다. 호진이 토요일날 뭐해?
아, 몇 시에 와요?
나 금요일날 여기서 잘 거거든? 아침 일찍 와도 되겠다.
토요일에 와서 모의고사를 보는 거예요?
어디서?
나중에 금요일 날 집에 쫓겨나면 여기 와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침대가 하나뿐이 없어서 옆에 신문지에 깔아줄게.
자고
근데 그 겨울에는 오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너무 춥더라고. 나 되게
텐트라도.
군대 때를 생각하면서 지금 자고 있는데 여름에는 아무 데서나 자도 될 것 같은데 여름에 진짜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불어. 미쳤어. 신기하게도 바람이 너무 잘 불어서 여름에 되게 좋았는데 겨울은 아닌 것 같아.
히터 안 틀어놓고 자세요?
아, 난로 틀어놓고 자.
이런
뭐 좀?
네, 아니요, 아니요.
피나?
아니요.
19번도 볼게요. 아, 자녀 있을 건데. 19번. 정역은 1, 2, 3, 4, 공역은 1, 2, 3, 4, 5다. 치역의 원소의 개수는 3개다. F1 곱하기 F3은 홀수이다. 그 다음에 치역은 3개다. 이걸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를 구해라. 그죠? 이거 안 나와. 어디 갔어? 이거 안 나와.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의 개수 나오거든요. 그죠? 근데 지금 1, 2, 3, 4에서 1, 2, 3, 4, 5로 가는데, 그죠?
네.
F1하고 F3은 곱해서 홀수해야 되니까, 그죠? 여기 홀수 중에서 선택해야 되죠?
네.
이 확통은 문장을 읽으면서 갈래를 이렇게 잘 쳐야 돼, 갈래를.
중국집에 가면 무슨 생각을 해? 중국집 짬 먹을까 짬뽕 먹을까 이런 생각 하잖아.
짜장면.
그죠? 짜장면, 짬뽕 그런 길목이 돼. 곱해서 홀수잖아. 그러면 1, 3, 5를 선택해야 되는 거야. 이 갈래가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그러면 1이 1을 선택하면 3은 뭘 선택해야 돼?
3.
3 또는 5를 선택해야 되죠? 아니야.
아, 달.
같은 걸 선택해도 다른 걸 선택해도 되잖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걸로 또 갈래를 쳐야 돼. 1, 3이 같은 걸 선택했을 경우와 다른 걸 선택했을 경우 이렇게 그 길만 잘 잡으면은 나머지는 그냥 뭐 몇 곱하기 몇이어갖고 정수 곱하기 정수여갖고 이러면 틀리진 않는데 조건이 있으면은 갈래가 생기는 거야. 한두 개를 해보면은 그냥 두 개만 해봐도 여러분 이제 결과적으로는 알게 돼. 계속 훈련해서 두 개만 가지고 규칙을 이해할 수 있도록 훈련을 해야 돼. 그러니까 1하고 3이 같은 홀수를 선택했을 때랑 다른 홀수를 선택했을 때도 나뉘어야 돼. 왜 그걸 선택해야 되냐면 치역이 3개여야 되거든. 만약 둘이 같은 홀수를 선택하면 그것은 세 가지가 있는데, 그럼 2랑 4는 치역 3개를 만족하기 위해서 짝수를 몇 개 선택해야 돼?
같은 거 했을 때요?
같은 홀수를 선택하면 2랑 4는 몇 개 중에 몇 개 선택해야 돼?